네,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4월 20일 아침 코멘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 밴드가 2,000명을 좀 코앞에 두고 있는 좀 상황이기 때문에 2,000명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고요. 저번에 1,000명 이벤트 때보다는 2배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하셔서 같이 참여하셔서 좋은 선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침 시황인데요. 지난 이제 끝난 뉴욕 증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나스닥이 조금 급락을 했고요. 대부분의 기술주들이 좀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약간 좀 심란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생각보다 시장이 그렇게 빠지진 않을 거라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고, 죄송해요. 잘못 눌렀더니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런 상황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많이 빠진 게 이제 그 엔비디아가 좀 많이 빠졌어요. 엔비디아가 많이 빠졌어요. 빠진 이유는 뭐 그냥 기술주들이 좀 성장을 좀 다 한 게 아니냐, 약간 조금 이런 거예요. 그래서 AI 관련주에 광범위하게 좀 차익 실현이 있었다. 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엔비디아도 빠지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좀 많이 좀 빠지는 모습이었고요. 뭐 이스라엘이랑 이란 이슈보다는 이쪽 AI 쪽이 그냥 다 빠졌어요. 뭐 AMD도 5% 빠졌고요. 마이크론도 4% 이상 빠졌고요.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4% 이상 하락했어요. 주간 기록으로는 9% 이상 빠졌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괜찮게 나왔는데 이게 2분기 매출 전망이 시장 예상을 하회하면서 9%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래 저래. 그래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6% 상승했거든요. 시장 예상치 상회한 건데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실적이 좋아지면은 경기가 좀 좋아지는 거라, 경기가 안 죽는 거라 금리 인하 가능성 자체가 역시나 조금 약간 사실 이번에 미국에서의 금리 인하가 쉽지가 않네요. 그냥 이대로 좀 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참 이게 어렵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지만 오늘 시장이 이미 국내 증시는 금요일날 빠졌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빠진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많이들 그 공모청약 하시려는 종목이죠. D&D 파마텍이라고요. 공모청약 이슈가 있습니다.
내일까지요. 내일까지. 여기 아마 이슈가 좀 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살펴보시면 되고. 시간의 급등락주엔 특별한 건 없었고요. 이렘 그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슈 있었고, 뭐 동신건설은 이재명 관련주 급등 이거밖에 없어요. 그 외에는 그냥 특별한 움직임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아주 여러 차례 말씀드렸었던 삼성, 엔비디아 납품 초읽기 2분기로 앞당긴다. 원래 이제 납품 이슈가 3, 4분기였는데 이게 2분기로 빨리 납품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예측을 했던 부분이잖아요. 이르면 올해 상반기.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납품 이슈가 2분기 안으로 있을 수 있다. 그로 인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거를 좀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이슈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CXL의 구독형 SSD 이슈까지 있고, MS에서 이 사진 한 장만 주면요. 네, 이렇게 움직입니다. AI가 그냥 일반적인 사진 한 장을 가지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 어색함 자체가 없죠. 참 기술 좋아요. 그리고 보셔야 될 게, 올해 그 FDA가 비만 치료제가 2분기까지 공급 부족이 있다라고 좀 하네요. 그래서 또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 관련주들 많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루마니아 대통령이 방한을 하는데요. 방산 원전 협력 이슈가 있습니다. 리튬 가격 반등 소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특별한 건 없고, 이거 폴란드 쪽에서 이제 그 이슈가 하나 있는데, 그 수은법 확대 이후에 내일 아마 내일 찾는 것 같아요. 찾아가지고 한 3조 원 규모 보증을 좀 요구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뭐 해주지 않을까? 그쵸? 그런 상황이고. 마리화나 관련된 이슈가 좀 있고요. 수익률 3배 노린다. 3배 레버리지 베팅한 서학개미. 예. <clears throat> 좀 지금은 뭐 하락 중인데 반등 노리고서 네, 3배짜리에 베팅을 좀 했다 이 소리가 있어요. 네, 수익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슈가 좀 되는 게 이번 주에 뉴욕 증시 이슈거리가 좀 굉장히 좀 많아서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애플, 뭐 테슬라 등등 해가지고 실적 발표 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23일, 네, 메타 플랫폼 10, 24일 이것저것 많기 때문에 이번 주에 뉴욕 증시가 좀 바닥을 확인되는 계기가 될 거예요. 항상 그렇지만은 실적 발표 중요 종목들 실적 발표 이전에 좀 빠졌다가 올라오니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의 아마 마지막 바닥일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시장이 크게 이슈화되는 부분은 오늘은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오늘은 아마도 한 0.3에서 0.5% 정도 하락 출발은 예상되긴 하는데 반등 시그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보다는 조금 기대감을 갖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000명 이벤트 할 거고 회원가입 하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제가 뭐 제 입으로 얘기하는 건 좀 그렇지만 계속 잘 되고 있는 그런 좀 상황이고요. 회원은 계속 좀 늘고 있어요. 네, 이제 멤버는 이제 105명인 상황입니다. 같이 좀 화이팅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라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이제 중요한 이슈 같은 거 있으면은 수시로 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